미래 삼세걸쳐 부귀 누릴 것이니라. 그렇지만 여달리 목숨 무신 수생전을 이승에서 불에 살라 바치는 바 없고 보면 과연 미래 삼세세계 가난하고 천해지고 오는 세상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렵더라. 혹은 다시 사람을 못 받아 난다 하더라도 손과 발이 불구되고 한눈이나 두눈 멀고 절름발 이상이 되고 머리 허리 굽은 고사되고 그 머리 벙어리에 질병들이 달아붙네. 너무나도 가난한 몸을 가릴 너무나도 가난하여 몸을 가릴 옷이 없고 언제든지 여기 지나 이맘 채울 일이 없고 자거나 뭐 목마르나 물조차도 너는 자꾸 없이 여김당하니니 너무나도 많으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라장성성수다에 성경을 봉독하고 경전을 봉독하여 수생전에 불에 살려명 본전에 바친다면 옷과 음식 생명 녹봉 넉넉하게 받으리라. 부처님이 이와 같이 경을 설해 마치시니 법명성가 복명판강수라 왕사 청용팔모 참여했던 전신들이 부모님의 말씀 듣고 모두 크게 기뻐하고 신수봉행했느니라. 수생경의 공덕들을 세 가지를 얘기하며 첫째로는 무궁한 걸 주생 풀어주는 경전이요, 둘째로는 사람 목숨 늘려주는 진언이고, 셋째로는 역죄를 소멸하는 경전이라. 누구든지 이 경전을 지성으로 독송하면 무간지옥 떨어질지 않고 보내면 되고 마침내는 천상계에 왕성하게 될 것이니 참되고도 실다오며 허망되지 않으리라. 불성수생경진언 창나주 지라주 일월하나줄 원칠원 일체원가 이하시마반야바라밀 하늘의 주문이요 땅의 주문이요 해와 달의 주문이라. 일체 모든 원수들이 나의 몸을 떠다질지 떠달지니 큰지혜로 저 언덕에 이르게 하소서. 살라주 지라주 일월랑나주 일체원가 이하시마 아반야바라밀.
선지일체 지도사 세간흑암 작조명 시고아금기명례 유원미아 작증명 아금지송수생경 여경소설진공덕 보덕성취 획자제 일체 제장 양소명 나무시방상주불 나무시방 상주법 나무시방 상주승 나무장수왕 보살마하살 나무연수왕 보살마살 나무 중복수 보살마살 나무 소제장 보살마살 나무 구고군한 관세음 보살마살 나무 장인나 보살마살 나무 장화 나무 장화니 보살 마살 나무 해원결 보살 마살 나무 견수장 보살마살 본택용신 도지제소멸 만택각원 제소멸 악고양설 제소멸 살생해명 제소멸 전생 어원 제소멸 전생부모 제소멸 금생 부모 제소멸 금성 목성 수성 화성 토성 태양성 대음성 라오성 궤도성 자기성 월패성 원제성 불조복성 장엄성 사시무병 팔절무제 즉설주할 천라주 지라주 일월 항라주 일체 원 가이야신 마하 반야 바라.
니. 옴 아모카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즈바라 프라바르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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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모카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즈바라 프라바르타야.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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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모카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즈바라 후라바르타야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츠바라 후라 바르타야. 옴.